<laughs> 뭐야, 이 언니.
오, 피했어 지금.
아, 안녕하세요. 1일 열매니저 혜주입니다.
와!
오늘은 열매니저 자리를 제가 훔치러 왔습니다.
어머, 열매니저 얼굴이 달라졌어요.
성형했어요.
어머, 야, 안 했어!
새로워진 열매니저의 얼굴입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막내.
안녕. 에? 일단 언니가 되게 저랑 살짝 개그 스타일이 달라요. 저희가 약간 클라씨의 개그 듀오거든요.
아, 맞아요. 저 진짜 웃긴 사람이에요.
명홍주 한번 해. 시작.
명!
홍!
즈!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래서 약간 살짝 다른 느낌으로 저희의 케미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오늘 가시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태권도장 이렇게 하죠. 시작. 태! 아.
오늘 갈 곳은 아권
태! 도!
장입니다.
혜주님이 제가 듣기로는 태권도 2단이라고.
맞습니다.
저도 태권도 했었어요.
해봐, 한번 보여줘요.
태권!
뭐야 이게.
아, 아니야. 몰라. <laughs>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뽀셜! 아, 침 나왔어.
자, 그래서 오늘의 미션.
미션! 또! 빠밤!
아, 나도 할 수 있어.
빠밤!
빠바.
빠밤!
점수를 높게 받아라 라는 미션입니다.
와!
나한테 너무 유리하잖아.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저요!
저요! 당연히 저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겨요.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그럼요.
진심? 저 오늘 미쳤어요. 보이시죠?
<laughs> 무서워.
그럼 기합을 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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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샤라라라라라라 날 좋아.
아, 왜 혼자 예쁜 척해? 태권도 해야지.
원샷은 내 거야. 셋! 하나, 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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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열매니저 형서.
혜주입니다. <laughs>
저는 국가대표 하늬바람 태권도장 관장 김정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면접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
따로 면접은 진행하지 않고요. 간단한 테스트를,
테스트?
오, 테스트.
네, 유연성 테스트를 할 건데, 혹시 누가 먼저, 우리 혜주님?
해줘요.
네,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네.
우와. <laughs> 오.
자, 여러분 캡처하세요. 캡처 타임.
대박이다. 태권도 하신 분들 다 유연하세요?
다 유연하지는 않습니다.
그쵸? 이건 편견이에요.
맞아요. 네.
아,
꼭 다리 찢기를 해야.
어?
오.
잠시만. 어?
생각보다 잘 찢어지시는데?
아, 근데 죄송하죠.
그니까.
너무 수치스러운데.
아, 네. <laughs> 네, 혹시 발차기로?
근데 다른 걸로 보여드릴까요?
<laughs> 반대발도.
이건 그냥.
오, 근데 생각보다 진짜 발이 <laughs>
오. 네, 잘 올라. <laughs>
그럼 저 이렇게 하면 합격된 건가요?
좋습니다. 네, 합격으로.
약간.
<laughs> 합격 기념으로 도복을 네, 드릴 거예요.
아, 대박.
대박.
띠도 여기
오, 예쁘다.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
이름이 다 써 있어서 네.
오, 대박! 내가 살다가 검은 띠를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저희가.
네.
네.
근데 저희는 갈아입는 방법이 특이하거든요.
아,
이 옷을 마법처럼 입어볼게요.
아, 우와.
윙가리움 레비오사! 하나, 둘, 셋! 이렇게 저희가 마법을 부려서 갈아입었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입니다.
파워레인저 같고. <laughs> 네, 좋습니다.
파워레인저야?
오늘 아이들 수업해 주실 이제 운동들을 배워볼 건데 가볼까요?
좋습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태권.
태권.
같이 가르쳐 주실 선수님들을 모시겠습니다.
네. 우후! 빰빠밤!
마마.
안녕하세요.
<laughs> 멋있는 기술 한번.
우와! 우와! 오! 대박! 우와! 아, 이게 발차기구나.
우리가 한 건 그냥 사기.
야.
하나!
야.
기합은 아닙니다. 제자리에서 지르기 둘!
아니, 이 언니는 끼를 부리는데요?
네. <laughs>
아, 이거 저 아이돌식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쪽부터요, 그리고.
가볼게요.
아합, 아합. 우리는 무조건 카메라랑 친해져야 돼. 아합, 아합.
안녕?
마지막. 하나, 둘, 셋. 혹시 복싱 하실 줄 아는 분 계세요? 세정 친구.
세정. 오.
오. 아, 왜 이렇게.
약간 피카츄 같아요.
언니 피카츄래요.
<laughs> 귀여운 피카츄.
너무 멋있다, 근데.
자, 겨루기 준비!
아!
네, 스탠드! 자, 겨루기.
복싱이래!
신난데요?
아, 네, 죄송해요. 아!
소리를 내야 돼.
아! 오.
오!
오.
아! 귀여워. 야, 너네 사랑받아.
너무 귀여운데?
네!
야, 너희 사귀지?
아!
아!
네, 시작!
깔끔깔끔깔.
<laughs> 오, 피했어, 지금.
뭐야, 이 언니.
오! <laughs> 너! <laughs> 오늘 이제 배운 내용들이 이따가 우리 아이들이 오면은 가르쳐 주실 내용들입니다. 알려주실 수 있죠?
네.
네.
우리 선수님들은 네, 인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저희 지금 거의 우리 결혼했어요.
뭐야, 둘이 왜 손잡고 있어?
다 보이는데. 오늘 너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오기 전에 도장을 한번 깨끗이 청소해 주실 건데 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저는 완전 청소 전문입니다.
저희 둘이 청소 담당이에요.
그러면 빗자루랑 네, 하나씩 드시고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같이 하시죠.
실시.
개인기 한번 보여주시죠, 홍혜주 씨.
아니, 청소 시간에 무슨 개인기를.
아, 다 깨끗해, 이 정도면. 아니, 혜주가 놀러 왔으니까 청소는 제가 하고 뭘 좀 보여줘야.
그래, 언니가요.
어?
난 그 말을 기다렸어.
어? 뭐 보여줄 거 있어?
아, 저 돌 수 있어요. 저도 옆돌기 할 수 있어요.
좀 돌았어. 아니, 약간 몇 번 많이 돌아봤어.
아!
야, 근데 진지하게 나도 할 수 있음.
우리 같이 돌자, 그럼.
이것이 클라씨 위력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사실 아까 못 뺐었어가지고 누구신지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이제 하늬바람 태권도가 이제 전국에 30여 개의 도장들이 있는데 남동점이랑 여기 아시아드점 이제 총 대표님이시고 그리고 이제 제 스승님이시자 네, 이제 오승현 대표님이십니다.
<gasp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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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생활도 하셨.
네.
근데 이제 대표까지 하시는
네.
와, 엄청난 분이신.
능력 있으신데? 손에 뭐 드세요?
이런 건 잘 안 먹습니다. 네.
막 이런 거 관리하실 것 같은데요. 태권도 하시면.
아, 맞아. 체중 관리 하시.
평소에 초록색?
소주!
아, 아무래도.
그럼 혹시 대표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슬픈 BGM 이렇게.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또 지점도 또 맡아서 하니까 너무 또 감사하고 또 존경스러운 분이죠.
끝이에요?
식사하세요. <laughs>
생각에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건지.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잖아요. 이때 태권도장들이 상당히 힘들었어요.
22년도에.
그때 조금 우리 아이들 이 직업으로 먹고 살 수 있게 된 우리 제자들이나 또 학부모님 이런 거에 좀 감사함을 좀 더 느끼면서 이 아이들한테, 어린이들한테 조금 나누고 싶다.
도움이, 네.
오히려 힘들 때 계기가 돼서 그때 바로 그냥 신청을 했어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자꾸 <laughs> 방송에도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 방송을 좀 통해서 태권도 지도자들이 또 앞으로 더 많은 기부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좋은 거죠. 네. 혼자 이렇게 아, 나 기부한다 감추기보다는 알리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그거 보고 따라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공유의 시대잖아요.
네.
시대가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식사 시간 맞죠?
<laughs> 수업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기합을 한번 넣고 수업하러 가볼까요?
좋네요.
자주 튀시는 <laughs> 좀 스타일이에요.
하! 보통 어떻게? 아! 와!
와!
야, 맞지? 하나, 둘, 셋!
와!
몇 살이에요? 9살이에요? 선생님 몇 살 같아요? 18. 18살! 맞아요. 와, 태극기다, 태극.
와.
몇 살이에요, 환이는? 9살이에요. 9살이에요? 9살이면 좋은 점.
그래도 이제 좀 살아봤잖아요. 밥도 먹어보고. 네. 친구도 한번 보여주세요, 태권도. 와!
와! 부끄러워요?
아, 오줌. 화장실. 네.
공수 인사하면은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큰 목소리로 시작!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다리 벌리기 시작!
우리 친구 좀 힘들어 보이는데? 자, 할 수 있다!
셋, 넷,
하나, 둘, 셋!
둘, 셋!
출발!
와, 바람과 함께 사라진다!
와.
여러분들에 따라 뒤에 있는 친구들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한 명씩 가고! 좋습니다. 가고!
가고.
이겨버리겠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이겨버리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참 빨라.
와!
여러분, 저렇게 끝까지 해야 돼요, 끝까지.
태극 1장 합니다. 1장 아래 맞기 하나!
오!
나가서 몸통 지르기 둘!
오, 너무 좋아한다.
돌아서 아래 맞기 하나! 돌아서 몸통 맞기 하나!
친구 모르겠죠? 화장실.
발차기 보겠어. 발차고 앞차고 몸통 지르기 둘!
언니 되게 포스 있다.
힘있게! 더 높이!
오.
그렇게 약해서 되겠습니까?
자, 강력하게 몸통 지르기 히야!
아! 미안해.
움직이지 말고 3, 2.
화장실 갔다 왔어요?
합류해, 자연스럽게 합류해, 자연스럽게.
아니, 무슨
합류해, 합류해.
자세 잡아 빨리 하나 자세 잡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자세 잡아.
오른손이야, 오른손.
아니, 이쪽이 앞으로. 아니, 이거 말고. 아!
옳지.
피구도 중요하지만 응원이 여러분 한몫해요. 각자 구호를 한 번만.
얘들아, 우리 팀으로 넘어올래?
우리 애들 건들지 마!
야, 우리 팀으로 넘어와. 이 사범님 생각보다 피구 못해.
빨리 가!
혜주 사모님네부터.
아, 좋아요.
하나, 둘, 셋!
어?
와! <laughs> 박수 박수.
주먹! 하나님!
우와! 우리 응원을 혜주 사모님네가 조금 더 잘한 것 같아서
왜 나를 안 좋아해?
우와!
공을 두 개 드립니다. 두 개. 준비
일로와, 일로와! 잘 던진 사람!
자, 튀어, 튀어, 튀어!
시작! 자,
야! 어, 미안해, 미안해!
자, 하음이 아, 일로 오세요. 괜찮아, 괜찮아.
야, 잘 와! 얘들아, 던져볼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언니 뒤에 숨어있어.
오! 오! 사모님! <laughs> 이쪽팀 4! <laughs> 자, 공수 인사하면 사모님 감사합니다. 큰 목소리로 시작!
친구들 감사합니다. 박수. 언니가 확실히 유경험자라 그런지 너무 이제 그 막 이렇게 막 물고기가 헤엄치듯이 아주 그냥 물을 만나가지고 너무 옆에서 보는데 즐거웠습니다.
저는 물고기입니다.
맞아요, 물고기예요.
이왕이면 방어로 해주세요.
혜주 오늘 조금 낯가리시죠?
제가 애기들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또래 친구들을 만나는 게 처음이에요.
나도 처음에 그랬어.
그래서 약간 잘 보이고 <laughs> 싶어가지고 애기들한테 막 이렇게 낯을 좀 가렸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너무 박빙인 게 이 친구가 잘한 게 있고 이 친구가 잘한 게 있어서. 제가 잘한 거요? 귀엽기.
네, 그럼 종합평가
아, 네. 하나, 둘, 셋, 짠 하고 해볼까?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어? 뭐야? 나 역사적인 날이야.
나 근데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너 유머 감각 몇 점이야?
3점이요.
됐어요. 더 안 봐도 돼요. 유머 감각 4점!
아, 근데 나 이거 너무 자존심 상해.
4점!
솔직히 내가 유머로 이 언니한테 밀린 적은 아직 없었어.
4점! 나 너무 행복해. 왜냐면 우리 멤버들이 얘가 제일 웃기네. 근데 내가 지금 4점을 받았어.
내가 아직 안 풀렸어요, 몸이.
야, 너는 그냥 쪼렙인 거야.
원래 제가 이게
<laughs> 체력 3점.
좀 되거든요? 체력 3점.
친화력 5점.
친화력 2점. 인정하겠습니다.
왜 너무 5점?
아니, 오늘 너무 내가 낯을 심하게 가렸어.
인내력 3점.
인내력 3점.
혜주님 종합평가 평균점 3점, 그리고 형서님 3.3점으로 아슬아슬하게 형서님 이기셨습니다.
3점. 3점, 3점.
진심? 나 이런 적 처음이야.
뭐?
혜주가 저랑 그거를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맨날 자기랑 뭘 해달래요. 뭐?
점핑 요가라는 게 있어요.
또 시작이야.
그 열매방송 채널 헤더를 제 얼굴로 3일. 3일.
이 언니 진짜 꿈이 커.
와, 나, 야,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와, 너무 좋아! 사랑해요. <laughs> 이거다, 이거다.
와, 제대로 그냥 아주.
와, 너무 좋아.
발차기 왕 혜주 사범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긍정왕, 성격 좋으신 형사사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우.
옆돌기 사람, 인정.
아, 뭐 진짜 잘해.
진짜.
3번 하지 않았어요? 태권도에 재능이 있다.
네.
네.
준비됐나?
네!
홍혜주!
예!
준비됐나?
네!
시청자 여러분, 준비됐나? Are you ready? 알겠습니다. 열매니저 조회수 100만! 가보자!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